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교사생활 세 번째 강의를 맡은 고효정 전도사입니다. 차세대 영적 지도자들을 세우기 위해 헌신하는 모든 선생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에는 교사의 경건생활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에 앞서 한 가지 퀴즈를 내볼게요. 나는 누구인가를 알아맞추는 퀴즈입니다. 시작해볼게요. 1번. 나는 언제나 당신 곁을 떠나지 않는 동반자입니다. 2번. 나는 당신의 삶의 질을 높이 끌어올릴 수도 있고 실패의 나락으로 끌어내릴 수도 있습니다. 3번. 나는 몇 번만 연습을 시켜주면 웬만한 일은 알아서 다 해낼 수 있습니다. 4번. 당신은 나를 꽉 붙잡고 연습시키면 이득을 볼 수도 있지만 나를 편히 놓아두면 파멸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답은 바로 습관입니다. 누구에게나 몸에 배어있는 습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중에는 좋은 습관도 있고 나쁜 습관도 있지요. 위에 퀴즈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좋은 습관을 따라 산다면 우리는 자연스레 좋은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나쁜 습관을 쫓아 산다면 우리는 금세 나락으로 떨어지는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좋은 습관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 교사에게도 좋은 습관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흔히 경건생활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교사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습관, 곧 교사의 경건생활에 대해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특별히 모든 교사들의 롤 모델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경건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경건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자 합니다. 특히 교회 학교 교사에게 있어서 이 경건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학교 교사가 힘써야 할 첫 번째 경건생활은 예배 생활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교회 학교 교사이기 전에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어야 하는 경건생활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항상 예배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특히 누가복음 2장을 보면 예수님이 12살 소년이었을 때 가족들이 이리저리 찾아다니다 성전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언뜻 보면 예수님께서 부모님께 퉁명스럽게 말씀하고 계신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이 말씀을 볼 때 신약학자인 데럴 보커는 헬라어 단어 데이를 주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단어의 뉘앙스를 살려서 다시 이 말씀을 읽어보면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필요한 우선순위임을 모르셨습니까? 라는 뜻이 됩니다. 예수님은 그곳이 큰 성전이든 작은 회당이든 들판이든 바닷가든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 그분 자체이셨던 예수님께 이렇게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집중입니다. 영어로 concentration인데요. 이 단어는 con, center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함께 중심으로 나아간다는 말입니다. 함께 예배 한복판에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그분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예배의 본질이고 또한 목적입니다. 우리가 흔히 예배에 성공했다라는 말을 쓰는데 그 뜻은 예배에 온전히 집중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교회 학교의 모든 교사는 무엇보다 예배에 성공하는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먼저는 부서 예배에 앞서 드려지는 주일 예배에 꼭 참석하셔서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그 임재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드리는 부서 예배를 통해서도 동일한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나아가서 일상에서도 우리가 속한 모든 삶의 자리에서 드리는 삶의 예배 또한 성공해야 합니다. 교회학교 교사는 이 세 가지 예배 생활은 정말 온 마음을 다해 집중해야 합니다. 예배 성공하는 교사가 아이들을 위한 목양에도 성공하는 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써 그 은혜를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해주는 모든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학교 교사가 힘써야 할 두 번째 경건 생활은 말씀 생활입니다. 교사대학 첫 번째 강의에서 다루었던 것처럼 우리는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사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에 아주 유명한 설교자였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바느질에 능숙한 가정주부처럼, 자기 장부에 통달한 상인처럼, 또한 자기 배에 익숙한 선원처럼 우리는 성경에 정통해야 한다. 모든 교사들의 롤 모델이셨던 예수님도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야말로 삶에서 만나는 시험을 극복하는 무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살아가면서 시험이 찾아오는 것은 인생의 자연스러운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극복하신 방법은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 그 내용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세 번의 시험을 이기실 때마다 반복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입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최고의 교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신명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말씀이야말로 시험을 물리칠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특히 할 수만 있다면 교사들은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말씀을 암송한다는 것은 그 말씀을 시시때때로 묵상함으로써 늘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은 삶의 모든 영역을 다 아우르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 암송은 모든 삶의 영역을 하나님의 뜻 아래 있도록 하게 하는 아주 유용한 방법이자 좋은 습관이 되어줄 것입니다. 아이들이 우리에게 질문하고 궁금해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고 암송하고 있는 성경 말씀을 대답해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랑하는 교회학교 공동체의 모든 선생님들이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삶에서 만나는 영적 시험을 잘 이겨내고 또한 아이들을 말씀으로 담대하게 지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학교 교사가 힘써야 할 마지막 세 번째 경건 생활은 기도 생활입니다. 예수님은 예배 생활, 말씀 생활뿐만 아니라 기도 생활에 있어서도 우리의 가장 좋은 롤 모델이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노하우는 주기도문을 비롯해서 복음서 곳곳에 실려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를 직접 배우기만 해도 탁월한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수님의 기도 생활을 가장 잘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누가복음 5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본문의 배경을 보면 예수님의 인기가 최고조에 올라갔고 수많은 병자들이 오는 등 상당히 분주하고 바쁜 시점이었습니다. 더 많이 사람들을 만나고 더 많이 일을 해야 하는 그 시점에 주님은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는 기도가 더 중요한 우선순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해야 할 일을 다 마친 후에 남는 시간에 그러한 시간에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정해진 시간에 그리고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교회 학교 교사가 기도하는 것보다 일하는 것을 더 좋아하게 된다면 그 열정이 대개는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하기를 좋아하는 교사는 그 열정이 오랫동안 사그러들지 않고 계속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 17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우리는 아주 중요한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사랑이 깊은 만큼 기도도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단지 인간적인 사랑은 그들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에 그치겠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혼을 사랑하면 그들의 삶과 행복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법입니다. 우리들은 나 자신의 신앙과 삶을 위해서도 부지런히 기도해야 하지만 나아가서 맡겨진 아이들을 위해 몇 배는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교사교육의 교과서라고 불리우는 교사 리바이벌이라는 책을 쓰신 김남준 목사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교회 학교 교사라면 하나님에 관하여 아이들에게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에 관하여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즉, 하나님께 아이들에 대해 더 많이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아이들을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 반 아이들의 기도 제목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우리 교회 학교 공동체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정현 목사님께서 쓰신 교사 기도 베이직이라는 책을 보면 교회 학교 교사의 6가지 기도 제목에 대해 이렇게 정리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반 아이들의 믿음과 영적인 성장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학교 교사의 가장 큰 목표는 아이들의 믿음 성장입니다. 교사는 단연코 이 부분을 위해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교사 자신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교사 자신이 영적으로 삶으로 무너져 내린다면 맡은 반 아이들에게 영향력을 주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사는 맡은 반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자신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셋째, 반 아이들의 학교 생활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 바로 학교입니다. 선생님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원만한 관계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넷째, 반 아이들의 가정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특히 믿지 않는 가정에서 출석하는 경우 아이들을 통해 부모님을 전도하는 것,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째, 우리 반 전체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개 한 반에 여러 명의 아이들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의 분위기와 방향을 잘 잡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섯째, 우리 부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담당 교역자와 교사들의 하나됨을 위하여, 그리고 부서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이 책에서 제시하는 기도 제목 6가지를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선생님들께서 각자의 기도 자리에서 이 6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 부서에서 교사 기도회로 함께 모인 자리에서도 꼭 이 6가지 기도 제목으로 같이 기도하는 교회학교 공동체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슬기로운 교사생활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교사가 되기 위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든 선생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